자, 이런 액션 다들 아시죠? 이 어떤 액션 나오는지. 이렇게 해가 폴링 될 때 그렇지, 왔다! 아싸! <laughs> 그렇지, 아이고. 반갑습니다, 시청자님들. 현재 시각 다섯 시 칠 분. 오늘, 야, 오늘도 뭘로 명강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오늘 요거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. 이 뭔지 아시지? 전부 다. 요거 요거 씨, 내가 이 년 전에 도전했다가 실패했는데 오늘 요걸로 재도전 갑니다. 자, 캐스팅 한번 던져봤는데 일단 잘 되고, 제가 이거 오늘 채비하면서 하, 낚싯대를 스피닝을 쓸까 베이트를 쓸까 진짜 고민했거든요. 와, 근데 아직 스피닝으로는 아직 자신 없습니다. 베이트로 일단 한번 잡아볼게요. 어, 어디다 바늘을 하나 달까 하다가 요쪽에 달면 아무래도 좀 캐스팅할 때 가-, 불편하고 이럴 것 같아 갖고, 요게 마침 또 구멍이 있더라고. 요 구멍 찾아갖고 오늘 긴장되는 순간입니다. 과연 이걸로 내가 고기를 잡을 수 있을지 오늘. 자, 액션 보시면, 자, 이런 액션 다들 아시죠? 이 어떤 액션 나오는지. 이렇게 해가 폴링 될 때 고기가 따라와서 물어줄 것 같은데, 이렇게 깃털 달린 거를 단 이유도 그냥 훅보다는 깃털 달린 걸 달면 아무래도 이쪽에 좀 배스가 공격을 하지 않을까. 그래서 이쪽에 공격만 받으면 또 오다 빠지고 이러니까 이쪽에 공격 받을 확률 높이려고 이렇게 깃털 달린 이걸 달아봤는데, 자, 오늘 또 서론이 길었죠. 자, 이 년 만에 도전하는 에기로 해보는 배스 낚시입니다. 자, 오늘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스 낚시 영상 만든 지 이제 한 사 년 차. 근데 지금 현재 만든 영상 개수가 삼백 개를 넘었습니다. 삼백 개. 야, 말이 삼백 개지. 삼백 개나 되다 보니까, 아, 이 뭐 매번 똑같은 거 계속 보여드릴 수 없고 해가 오늘 특별하게 또 이걸로 한번 갖고 와봤는데, 내가 꽝 치더라도 뭐 이런 황금 같은 피딩 타임에 나와가 새벽부터 나와 꽝 치더라도 또 특별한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 갖고 뭐 영상 삼백 개 넘은 특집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열심히 해볼게요. 자, 그리고 스피닝을 쓰는 이유가 우리가 드랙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. 오늘 베이트 드랙 좀 많이 열고 해보겠습니다.
그렇지, 왔다. 아싸. <laughs> 이 새끼 따라왔습니다. <laughs> 잡았어. 어이, 잡았어, 잡았어. 역시 보이죠? 다시 이십 분. 와, 십몇 분 해가 바로 잡았다. 그래, 안 될 리가 없지, 안 될 리가 없지. 살살살 이렇게 끌고 오다가 거의 수면에 일 미터, 일 미터가 뭐야, 한 오십 센티미터 안짝에서 이제 눈으로 보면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, 야따, 좋다, 좋아. 한 마리 잡았어. 자, 와, 운 좋게도 요 딱 걸렸네요. 와, 요거 뒷바늘, 애기 바늘에만 입질했으면 못 잡았을 건데, 아, 뭐 이 짝인 하다만. 자, 두 번째 배스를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재밌네. 야, 나 이거 오늘 이렇게 쉽게 성공할 줄 몰랐습니다. 이 년 전에 실패한 이력이 있어가지고 <laughs> 안 될 줄 알았는데, 아, 확실히 오늘 또 피딩 타임이 나오니까 뭘 던져도 먹는 것 같은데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. 우와, 우와, 이번엔 크다. <laughs> 뭔 일이고 이거. 오씨, 오씨, 와. 자, 와, 나 깜짝이야. 보셨습니까 방금? 와, 이거 뭐 멘트 치고 있는데 두 번째 배스. 와, 또 이리 나왔네. 와, 오늘 도와주는구나. 요즘 제가 어복이 좋습니다. 와, 뭐 나오면 쉽게 쉽게 막 이리 잡습니다. 자, 됐고 이제 마지막 한 마리 잡고 촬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최 초단기 뭐 영상 뭐 십 분 만에 하나 만드네. 자, 빨리 찍고 집에 가가 편집하고 올리고 그래 하시다. 시간 뭐 질질 끌 필요 있나? 이거 이제 잡는 거 보여드렸으면 됐지 뭐. 그렇지, 왔다. 그렇지, 왔다. 어, 아이, 어, 아이.
내 일할 줄 알았다.
아, 나 참. 방금 드랙 째지는 거 봤죠? 입질이 또 왔습니다. 어이, 뭐 지금 네 번 입질 받았습니다. 몇 시야? 다시 이십팔 분이네요. 한 마리 딱 물어주면 촬영 그냥 끝나는 건데 안 되네.
그렇지, 왔다. <laughs> 아유, 저런 거 지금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닌데. 아, 자, 방금 일자 한 마리 또 반응했죠. 자, 마지막 큰 거 한 마리 잡고 끝내고 싶은데, 여덟 시 거의 뭐 한 시간 반 정도를 개꽝 쳤습니다. 포인트 이동까지 해가면서 했는데, 아, 개꽝이라. 야, 궁금하네요. 마지막으로 이거에 반응이 없는 건지, 이 minnow, 내 또 필살기 아닙니까? 이 minnow로 마지막 반응이 있는지 확인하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제가 진짜 이걸로 뭐 지금 오늘 잡긴 잡았는데 마음에 드는 그런 사이즈 못 잡아서 막 마지막으로 덩치 한 마리 잡아가 막 세레모니 하고 끝낼라 했는데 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또 낚시 아니겠습니까? 자, 그래서 마지막으로 진짜 즐겨 쓰는 minnow로, 지금 현재 시각이 여덟 시니깐요. 여덟 시니까 한 시간 해보겠습니다. 한 시간 해보면 답 나오지 않겠나. 그렇지. 아, 바로 나오네. 바로 나와. 야, 지금 아까 여덟 시에 시작했잖아요. 여덟 시 팔 분. 으차, 그렇지. 아이고. 야, 힘들다, 힘들어. 오. 자, 야, 지금 몇 시입니까? 새벽 다섯 시에 낚시 시작해가 아홉 시 십칠 분입니다. 아, 시청자님들, 내가 오늘 <laughs> 오늘 낚시를 해보니까 에기로 한 시간 반 정도 꽝을 쳤습니다. 그리고 이제 minnow로 바꿔가지고 뭐 한 십 분 만에 한 마리 잡고, 그리고 다음 입질 받는데 또 한 시간이 걸렸어요. 오늘 고기 잡기가 쉽지만 않은 그런 상황이었는데, 아, 뭐 피딩 타임 때 승부를 제대로 봤어야 되는데, 아, 그 아무래도 이게 뒷바늘이 실제 그 전용 바늘이 아니니까 훅 세트이 성공이 잘 안 되니까 그것 때문에 좀 시원한 장면을 못 보여드렸는데, 아, 자, 이렇게 요거 딱 내 걸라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, 에기로 막 멋지게 한 마리 했습니다. 막 이런 거 좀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그렇게까지 성공하지 못했네요. 아, 아쉽게도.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오늘 이 년 전에 도전했던 에기, 그 이 년 전에는 완전 개꽝 쳤거든요. 그렇지만 오늘 또 이렇게 새롭게 또 도전해가지고 어, 입질 받고 뭐 랜딩 한 마리는 했고 뭐 중간에 빠진 거 있고 뭐 그렇게 해서 나름 뭐 절반의 성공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.